해외 은퇴자 대상 무료 교육 프로그램 60. 이경원. 2015년 11월. 한국처럼 미국에서도 평생교육 열풍이 불고 있다. 특히 은퇴자들은 필요한 지식을 쌓을 수 있을 뿐 아니라 새로운 것을 직간접적으로 경험하고 자신들의 경험을 공유할 수 있기에 평생교육 기회를 통해 더욱 의미를 찾는다고 한다. 미국 내 대다수의 주에서는 사설 교육기관이나 대학교와 협력해 각기 다른 방법으로 은퇴자들에게 질 높은 고등교육을 제공하고 있다. 특히 오하이오주에서는 1974년부터 은퇴자들이 36개의 대학에서 무료로 수업을 들을 수 있는 프로그램을 진행 중이다. 프로그램 60은 학점 이수나 학위 취득을 목적으로 하지 않는다. 단지 오하이오에 거주하는 60세 이상의 사람이라면 누구나 원하는 수업을 무료로 들을 수 있다. 학부생 수업뿐만 아니라 대학원생 수업까지 교수의 승인만 받으면 그 어떤 수업도 들을 수 있는 것이다. 프로그램 60은 대학교에서 젊은 학생들과 함께 수업을 들을 수 있다는 점에서 다른 평범한 평생교육센터와 차이가 있다. 프로그램 60은 젊은 시절 고등교육을 받을 기회가 적었던 은퇴자들에게 큰 활력이 되고 있다. 오하이오 주립대 프로그램 60 담당자는 평생 대학교를 다니지 못한 어르신들이 이러한 기회를 통해 성취감을 느끼고 대학 수업을 들으며 손주들에게 모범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프로그램 60을 좋아하신다고 이야기했다. 오하이오 주립대 앨런 교수는 프로그램 60 참가자들을 가장 환영하는 교수 중 한 명이다. 앨런 교수는 어르신들이 어린 대학생들과 나누는 경험과 지식의 폭은 교과서나 강의를 통해 전달될 수 있는 것 그 이상이라고 설명했다. 1990년도에 역사 수업을 진행하면서 베트남 전쟁에 대해 강의를 한 적이 있어요. 당시 서너 명의 어르신이 수업을 듣고 있었죠. 요즘 젊은 학생들은 역사에 대한 관심이 부족하고 이해가 미흡한 점이 있는데 어르신들이 직접 토론에 참여하면서 그들의 경험을 직접 나누시다 보니 젊은 학생들이 그 어느 때보다도 수업과 토론에 집중을 하더라고요. 앨런 교수는 이러한 어르신들 덕분에 강의의 질이 올라가고 젊은 학생들의 수업 참여도도 향상된다고 강조했다. 많은 사람들이 프로그램 60을 은퇴자들을 위한 프로그램으로만 생각하는데 사실 프로그램 60을 통해 교수들과 젊은 학생들이 얻는 혜택이 매우 크다고 생각합니다. 역사 수업 같은 경우에는 어르신들이 교과서 속 사실들을 입증해 주시기도 하고 경영학 수업에서는 그들 삶의 다양한 산 경험을 다른 학생들과 나누시다 보니 젊은 학생들에게 온통 경외감을 갖게 해주죠. 미국 역시 고령화가 진행 중이다. 2012년 약 4,300만 명이었던 65세 이상 노인 수는 2050년 약 8,400만 명에 이를 것으로 예상된다고 한다. 2007년에 미국 교육의회에서 발행한 새로운 영역의 구축이라는 보고서에 따르면 전체 인구의 20%를 차지하는 55세에서 79세까지 인구가 평생교육의 주축을 이루고 있다고 한다.
또 학교로 다시 돌아가고자 하는 이들의 주된 동기는 새로운 직업을 찾는 것과 은퇴 후 활동의 범주를 넓히는 것에 있다고 한다. 올해로 70세인 피트 할아버지는 오하이오 주립대에서 프로그램 60을 통해 이번 학기에 아시아 역사 수업을 듣는 중이다. 올해 여름만 하더라도 사실 중앙아시아 나라들 이름도 잘 몰랐어요. 하지만 이제는 나라 이름뿐만 아니라 전통과 역사까지 알고 있답니다. 내년에는 아내와 함께 동남아시아 여행을 계획 중이에요. 여행 전에 이렇게 수업을 들으며 정보를 얻을 수 있으니 이보다 더 유익할 수 없습니다. 피트 할아버지는 지난 2003년 네트워크 개발 관련 회사에서 퇴직한 이후부터 지금까지 오하이오 주립대에서 독일어, 컴퓨터, 역사학, 종교학 등 다양한 수업을 듣고 있다. 피트 할아버지는 개인이 원하지 않으면 교재를 살 필요도 없고 시험이나 과제에 대한 부담이 없기 때문에 좋다고 설명했다. 35년간의 의료기기 세일즈맨 경력을 정리하고 사진작가로 제2의 인생을 사는 탐은 지난 3년간 프로그램 60을 통해 컬럼버스 전문대학에서 사진 관련 수업을 듣는 중이다. 올해 62세인 탐은 젊은 학생들과 함께 경쟁하며 본인의 한계를 시험하는 데 가치를 두고 있다고 이야기했다. 사실 학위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프로그램 60이 저에게는 완벽한 기회인 셈이죠. 현재 온라인 수업 한 과목을 포함해 세 과목을 듣고 있어요. 젊고 다양한 학생들과 함께 수업을 듣는 것 자체가 저에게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수업을 들으며 때로는 다른 학생들이 갖고 있지 않은 저만의 장점을 발견하기도 하고 저보다 실력이 더 좋은 학생들을 보며 제 자신을 채찍질하기도 하죠. 긍정적인 스트레스라고나 할까요? 오하이오주의 프로그램 60은 은퇴자들만을 위해 특별히 디자인된 워크숍 혹은 세미나들과는 다르다. 보통의 대학 강의실에서 수업을 들으며 다른 학생들과 함께 교류하며 얻게 되는 혜택은 지식 습득 그 이상일 수밖에 없다. 오하이오 주립대에는 프로그램 60에 참여한 사람들만의 동아리 모임도 있다고 한다. 새롭게 프로그램 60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좀 더 즐겁고 기분 좋은 경험을 할 수 있도록 강의와 교수들에 관한 정보를 공유하고 일일 여행과 같은 다양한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다. 은퇴 후에도 사람들이 사회와 단절되지 않도록 하고 질 높은 교육 기회를 제공하는 프로그램 60의 의미는 다양하다. 배움의 욕구와 새로운 것에 대한 도전 정신은 나이를 불문한다. 프로그램 60을 통해 더 많은 지역의 사람들이 적극적이고 활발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적극적인 관심과 지원이 필요한 때다. 이상 해외 은퇴자 대상 무료 교육 프로그램 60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오전에는 건강을, 오후에는 부를 얻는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